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기우는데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전부 그대니까 그대는 홀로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 우린 장난
바로 떴어. 안녕하세요.
예약자분 성함이나 예약번호 어떻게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동그라니 앉아서 기다리십니다. <laughs> 카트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로 들어가면 있대요. 네. 와우. 와우, 빨라 빨라. 와우. 저녁 먹고는 걸어갈 수 있나 한번 보자.
응.
거기는 살짝 등산, 등산.
그런가? 그래?
이건 안 돼, 안 돼. 진짜로 안 돼, 이거.
그러네.
내려갈 때, 내려갈 때는?
내려갈 때는 거기서 굴러가지고 내려가야 돼.
걸어 내려가셔도 되시고 카트 이용하셔도 되세요.
아,
걸어서 내려오시는데 십 분 정도 걸리실 거예요. 카트 타서 조금 길었게 십 분에서 십오 분 안, 십오 분 안 걸리실 거예요.
아. 걸어가는 길이 따로 또 있어요?
이거 선라인 안쪽으로만 걸어주시면 되세요.
아,
그래서 노란 색깔 길 따라 내려오시면 돼요.
아, 네.
네, 도착했습니다.
우와, 여긴가 보다. 감사합니다. 계단 조심하세요. 여기 또 깨, 또 계단 있어요?
여기 계단 있습니다.
응.
사면 이쪽, 이쪽, 이쪽.
내려가서 왼쪽. 어? 내려가서 왼쪽. 여긴가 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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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음, 왜 이렇게 또 뿌예?
조심해.
카드, 아.
들어가시.
네.
들어왔어?
음.
침대는 하나 소파에서 잘 것 같은데, 맞지? 응?
응?
소파에서 잘 것 같은데, 맞지? 아빠는? <laughs> 여기는 불이 들어오는.
우리가 체크인을 좀 늦게 해가지고 그 전망 좋은 데는 다 나갔다 그랬거든?
응.
음.
그래도, 응.
어.
아, 냉장고 겁나 시원하다.
응.
그래?
취소는 안 하고. 괜찮네.
여기, 여기 미끄럽네. 조심해. 거기가 미끄러우니까.
어머니 춥지 않으시겠어요? 불 좀 때울까요? 대빵 좋은데?
응?
대빵 좋은데?
응. 음.
그 어둡고 꼬불꼬불한 길을 또 내려가야 되는데. 괜찮겠어? 헉, 이 꽃 내일, 내일 보면 예쁠 것 같아.
음. 그럴까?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한 바퀴 돌아봐야겠다.
응.
오.
응.
달 밝은 거 봐. 그치?
와, 진짜 잘 봤다.
그치? 이거 봐.
어.
저쪽으로 가는 데가 없구나. 아까보다 다리 작아졌네.
그래도 저 정도면 어머니 엄청 큰 거죠, 그죠?
근데 밝아졌어.
<laughs>
헤헤헤.
눈부셔.
맞아요.
사진 찍어볼까?
잘해놨네, 그지?
그걸 벌써 알겠어?
뿌잉뿌잉.
그러게 저런 데를 되게 잘 해놨다. 아까 그네도 있던.
그래?
해놨네. 아이고 또 고생하셨어요.
내리시지요.
밥 먹으러 가자.
기다리자. 제가 올라가는
오.
응.
들어가셔. 응?
우리밖에 없나 봐.
우리밖에 퇴근 못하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 때문에?
아닐걸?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산하고 서울이요.
여기 저희 앉으면 되는 거죠? 와. 와.
시기네.
갑자기 뭐 집에서
저희 이게 능이 오리백숙.
네. 이거 찰밥은 나중에 죽 끓여 드시면 되고요.
네.
음.
이제 바로 드세요. 섞어서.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정말 이렇게 옷을 입었더니. <laughs>
살이 다 풀어지는 것 같은데? 와.
오래 오래 삶아가지고.
오, 풀어져, 풀어져. 바로 떠서 먹어야겠다.
음, 그냥 먹고. 매운 거 잘 못 먹나?
왜?
음.
<laughs>
야, 맵, 맵긴 맵다.
맵게 생겼잖아.
음.
아빠, 엄마 짠. 짠.
맛있어.
<laughs>
딱 됐어. 아, 아, 정말 죽이네.
아, 이게 아니라 이렇게 나와서만 먹지 집에서는 이게 이렇게까지 못 해 먹잖아.
그쵸, 맞아요.
아무리 해도.
오리를 어떻게 집에서 먹어?
응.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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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조심.
축 축하합니다. 기념일 축하합니다.
읽어보세요.
사랑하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엄마야.
아빠, 엄마 잘 찍고 있어?
그럼
아이, 뭐 이런 거를 다.
같이 보세요.
엄마야.
자, 하나, 둘, 셋, 보세요. 축하드립니다.
내일이시잖아요. 예.
이거 이거 이거.
빨리요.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수고들 했, 음, 고생들 했어요.
어우, 달아. 어, 왜 이렇게 달아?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아, 소주 왜 이렇게 달아?
음. 음.